안녕하십니까. 영대후문 십 미터 앞에 위치한 삼풍동 백마부동산 이정훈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원룸 자산관리 사례입니다. 들어가시면 어, 거실이 넓습니다. 그래서 우측에 방이 어, 두 개고 어, 좌측에 방이 하나, 넓은 거실로 어, 쓰리룸입니다. 네. 싱크대 교체하셔서 깔끔합니다. 싱크대 교체하시고 첫 입주고 어, 거실에 이제 안으로 긴 샤워하기 좋은 욕실이 있습니다. 환기 잘 됩니다. 창문이 있고, 그래서 일부분 사시로 어, 교체하셔가지고 단열도 신경을 쓰셨습니다. 그래서 세탁실입니다. 어, 세탁실도 이렇게 있고, 우측에 방, 욕실, 그리고 주방, 그리고 넓은 거실입니다. 예. 남향으로 채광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방 두 개, 우측 방 보겠습니다. 사시 다 교체하셔가지고 단열에 좋고 세면대하고 변기 교체하셨습니다. 예, 창문이 있어서 환기가 잘 되고, 어, 어, 바닥이 이제 황토색으로 어, 어, 도배하고 장판 새로 했습니다. 장판 도배 어, 새로 하고 첫 입주입니다. 사시 싱크대 교체했고, 여기도 좌측에 아, 사시 교체했고, 넓게 쓰고 채광 좋고 트여있기 때문에 시야가 어, 활용하시기 지내시기 좋은 쓰리룸 주인 세대가 아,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상 마치도록 하고 다음 원룸 자산관리 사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대 후문은 삼풍동 백마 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